자, 오현고등학교 이십일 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 리더스뱅크 십 권 삼 단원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꼭, 꼭 이렇게 녹화를 하면 좀 목소리가 좀 점잖아지는데, 아, 그, <laughs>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죠? 자, 일단 시작이 조건이 걸렸어요. 이렇게 이해하세요. 그러면 온라인 구매죠? 구매가 조건이 걸려요. 그러면 이런, 이런 조건이 걸렸을 때 경험해 왔을 것이다. 그러면 좌절감이죠. 짜증이죠. 알겠니? 짜증나는 상황을 경험해 본 경험, 적은 있지? You're not alone 뭔지 알겠죠? 너뿐만 아니야 이런 뜻이잖아. 너가 혼자가 아니라는 건 다른 사람도 그래. 이런 느낌이죠. 너가 혼자가 아니라는 건. 그러니까 어때 지금? Many people이 여기서 not alone하고 지금 연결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알겠니? 경험한대요. 똑같은 거를. 그러면 뭐뭐 할 때라는 표현도 나왔어요. 배송이 됐을 때 이거는 예시가 되는 거 알겠어? 예, 예시가 되는 거죠. 똑같은 일. 얘가 same thing이 짜증나는 일 이거잖아. 똑같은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배달이 됐을 때 they가 뭐예요? 옷이죠. 온라인에서 구매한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clothes하고 they하고 묶어주시는, 그렇죠? 지혜가 필요하다. 그렇죠? 자, fit는 자동사예요. 백 퍼센트 능동 쓰세요. 자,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마찬가지로 그 옷을 저 환불하고 싶어요. 환불이나 교환을 하는 전제로 하는 반납이죠. 알겠니? 반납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this입니다. 반납하는 거죠. 그대로 연결되는 거죠. 알겠니? 그러면은 has, 저 hassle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좋은 거겠니, 나쁘겠니? 나쁜 거겠지, 알겠니? 그래서 뭐 짜증나는, 그쵸? 짜증나는 일, 알겠니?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러면 however죠. 지금 여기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예요.
신기술이 등장했어요. 그러면 아하, 이 글의 핵심은 이 신기술이 이 글의 주인공이구나. 이 문제를, 그쵸? 해결하는 거죠. 그리고 help 뒤에는 무조건 원형을 쓰든지 to를 쓰든지, 그쵸? 같이 가는 것이. help 뒤에 ing 하면 안 돼. 이게 변화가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자, 요거 같이 해봐. Some smartphone apps 네모치고 뭐랑 같이 연결되는 거예요? 새 신기술의 예시죠. 얘 바로 신기술이에요. 여시 에이아이 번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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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rtual fitting room, 그쵸? 자, in which 네모치고요. Fitting room은 뭔지 알죠? 그래서 옷 갈아입을 수 있는 곳 있잖아. 여기 where가 되는 거 알겠어요, 여기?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virtual fitting room이니까 당연히 실제로 입는 곳이 아니라 가상으로 입는 곳이죠. 입어보는 곳 이게 되는 거죠. 장소죠. 알겠니? 야시 에이아이 virtual fitting room은, 그쵸? 알겠니? 왜? 그러면 주어랑 상황이랑 똑같이 하는 거죠. 알겠니? 다시 한번, 이건 뭐예요? 자, 상황과 주어가 일치하는 그런 상황이죠. 자, you는 왜 나왔을까요? 가상으로 입어보는 거죠. 그러면 자, 왜 yourself인지 알겠죠? 자신의, 그쵸? 재귀잖아, 재귀. 주어가 그대로 온 거잖아. 사진 한 장을 찍을 필요가 있는 거죠, 알겠니? and는 그 다음에 this app은 앞문장에서 연결돼야 돼, 안 돼야 돼? 무조건 연결돼야 되죠. 앞문장이 있어야 돼. 그러면 자, 요거죠. 얘가 지금 가상의 fitting room이 this, 그쵸? this app이 되는 거죠, 알겠니? 그래서 virtual fitting room 이렇게 쓸게요. 그쵸? 에이아이, 그쵸? 그러면은 will generate an, 그쵸? 그러면은 만들어낼 거다. 아바타 모르면 영화 보세요. 알겠죠? <laughs> 가상의, 그쵸? 가상의, 그쵸? 캐릭터죠. 알겠니? 아바타를 만들 거고, 혹은 virtual image of you, 이게 두 개가 같은 거 알겠죠? 가상의 캐릭터를 만들 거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선생님이 그을게요. Some 하면 다른 앱입니다. 앱. 알겠니? 그러면 전환돼 안 돼? 무조건 전환이 돼야 돼. 이제 some application 하면 앞에 거랑 달라지는 거야. also는 항상 앞에 온다, 뒤에 온다? 얘는 항상 뒤에 서야 되는 거죠. 다른 앱은, 그쵸? 그쵸? input은 입력하는 거죠. 키, 몸무게, 그 다음에 체형이에요. 체형을 뭐 하는 거 지금? 자, sizing accuracy 하면 사이즈의 정확도를 올리기 위해서지. 그러면 앞에 거보다 이게 더 분명하게 적나라하게 보일 수 있겠다. 그죠? 자, 그러면 then은 뭐예요? 그 다음이죠. 그러면 다양한 옷을 입어보는 거죠. 당연히 능동으로 때린 거 알겠죠? 수동 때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끊고 사용하면서지. 그러면 ready-made 아바타야, custom? 그러면 최적 고객화가 된 거야? 아니면 ready-made는 그냥 그냥 아무렇게나, 그쵸? 아무렇게나 뭐야, 그냥 뭐라고 해? 똑같은 거 똑같이 똑같은 사이즈로 파는 거 뭐라 그래? 공산품? 그쵸? 이 ready-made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사이즈 그 그쵸? 사이즈가 동일한, 그쵸? 그렇죠? 그냥 그냥 공산품 중에서도 그냥 뭐라 그래? 막 파는 거를 많이 대량 대량 판매하는 거? 대, 그냥 대량 판 대, 대량 판매할게. 그냥 기성 기성복? 기성복 알겠니? 아니야. 여기서는 뭐가 돼야 돼? 아바타는, 그렇죠. customize가 되는 거 알겠죠? 왜? 사이즈를 입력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뭘 입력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얘를 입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customize가 되는 거지. 이해되죠? 자, 이런 방식은 뭐예요? 그럼 이런 방식은 저 고객 특화가 된 거죠. 알겠니? 자, 그러면 옷을 고를 수 있다. 이건 which로 바꿀 수 있죠. 이걸 설명하는 거니까. 잘 어울리는, 완벽하게. 알겠니? 왜 완벽하게가 되는지 알겠죠? 키랑 몸무게랑 이런 거 다 입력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전환이 됩니다. This new technology. 이 신기술은 뭐예요? 이, 신, 이 신기술은 아바타를 활용한 거죠. 신기술이죠. 둘의 공통점 아바타를 활용하는 거잖아. 그치? 알겠니? 그러면 자, 상호야 아니면 개인적으로야?
Mutually가 어울리지. 상호간에. 기업이든 소비자 둘 다 이게 되면 이게 both기 때문에 mutually가 돼요. 오케이? 지금 이게 녹화 뜨고 있는데 지금 라이브로 풀고 있는 거야. <laughs> 알겠니? 틀리면 전 바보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글의 마무리가 뭐예요? Companies는 뭐가 돼야 돼? 상호 이익에, 그쵸? 상호 이익의 예시가 되는 거 알겠죠? 그러면, 아, 어떻게? 반납하는 비율이니까 뭐예요? 반품이죠, 알겠니? 반품 비율을 뭐 할 수 있다? 줄일 수 있다죠. 그러면 bring in 별표 치세요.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야. 그러면 온라인 세일에, 그쵸? 를 더 많이, 그쵸? 판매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돼? 반면. 얘는 A란 입장이고 얘는 B란 입장이잖아. 그쵸? 서로 받는 게 다르죠. 오케이? 그러면 pick out은 뭐야? 골라내는 거죠. 그러면 가장 잘 어울리는, 알겠니? 왜 while이 되냐면 얘는 판매잖아. A는. A는 판매가 되죠. B는 구매가 되니까 반면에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자, 제목인가? 요지인가? 제목이구나. 그럼 볼게요. 이 글의 핵심은 뭐예요? 신기술이죠. 신기술이 결국에는 기업이나 소비자에게 이득이 된다는 거잖아. 오케이? 줄이면 이렇게 되는 거, 신기술이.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really going virtual이라는 표현이 있어, 없어? 변화 중이라는 표현은 여기서 존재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 virtual 패션에 익숙 안 돼? 자, 그러면 virtual fitting room의, 그쵸? 장점 딱히 나쁘진 않아 보여요. 딱히. 그 다음에 옷은 패션의 새로운 트렌드인가? 이건 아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떻게 판매 증가를 시키는가 방식이 있어, 없어? 존재하지 않지. 어떻게 증가시키는가? 그나마 중기적으로 봤을 때 얘가 신기술이지. 알겠니? 장점 어때요? 이득. 알겠니? 그래서 몇 번이 정답이야? 삼 번이 정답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가상 피팅. 자, 이거 만들었죠? 자, hassle 귀찮은 일, accuracy 정확도, 그쵸? 그냥 문제라고 하면 되지. 문제, 짜증나는 일, 짜증이에요, 짜증. 알겠니? 아까 짜증나는 일 있으니까. 정확도, 상호간에. 근데 가상의 이거잖아. 자, 둘 다 느끼고 행하는 건데 two more people이네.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 뭐가 돼야 돼? 그러면은 그쵸? mutually가 된 거 알겠죠? 이거 굳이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 구석구석 다 풀어봐야, 그죠? 이해를 잘 하는 거니까. 컴퓨터 기술로 만들어진 것. 그래서 버추얼이 된 거 알겠죠? 됐고요. 자, 이제 구 번 가기 전에 잠깐 멈췄다가 다시 할게요.